저, 저, 저! 안 돼, 안 돼, 저! 아. 박지 마늘집만 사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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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 해요, 사랑해, 영영영. 아! 아니, 나만 그런가 여러분들? 오늘 두 시 경기고 일요일날 짜파게티 끓여야 되는 그런 날인데 나만 텐션이 안 사는 겁니까? 우리 도대체 이 라인업으로 도대체 할 수 있는 게 뭡니까? 이거 뭐예요 이거? 다들 이제 휴식을 하는 그런 라인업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구연전이고 한화전에서 문동주하고 류현진 그리고 와이스 상대를 해야 되잖아. 한 템포 쉬었다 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경기에 임하시면 정신건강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프리뷰는 여러분들 치아볼게요. 그냥 정민성이라는 친구는 퓨처스에서 꾸준하게 이제 선발 로테이션을 소화를 했고 세 게임 연속 퀄리티 스타트. 그리고 요 친구가 백사십 중후반 때리는 강속구 유형은 아닙니다. 지난 경기에서 탈삼진 열두 개 잡아냈다. 예, 퓨처스 기록은 굉장히 좋은 편이다. 올 시즌에 퓨처스의 극명확한 타구 리그인데 반면에 정민성이 퓨처스에서 올 시즌에 성적이 좋다. 이런 부분은 일 군에서 충분히 기대해볼 만하지. 한번 믿어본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그렇습니다. 오늘 이겨라 얘기 안 할게요. 올라와가지고 긴장이 될 수도 있겠으나 볼질은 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정민성이 퓨처스 기록에 보시면 볼쟁이는 아닐 겁니다. 우리 이놈의 삼성 라이온즈 특징이 여러분들 뭔지 압니까? 꼭 이런 경기 갑자기 메가 라이온즈, 울트라 라이온즈 터져가지고 잡아요. 저 기대 안 해요 여러분들. 제가 기대하는 것처럼 보이십니까 형님들? 누구야? 비티에스 슈라고? 야, 비티에스 슈가 그 상인동 출신이가. 어, 본명이 박재찬 씨인 것 같다 여러분들. 비티에스 슈의 이제 박재찬 씨. 예. 아, 몰라 그냥. 또 초구 뭐고 이거 백사십칠 뭐야? 오호, 맞았습니까? 개안타 개안타. 흔들리면 안 된다. 와, 근데 여러분들 좋은데요 피칭이. 통 통 통. 아, 이렇게 친다고. 괜찮습니다. 저희는 이런 거 생각했습니다. 괜찮습니다. 맞아요. 자기 볼 잘 던졌어요. 잘 뿌렸습니다. 괜찮습니다. 그래 그래, 맞을 거 맞았다 생각합시다. 그 흥분하지 마세요 정민성씨. 당신 볼 좋으니까 흥분하지 마세요. 내가 제일 흥분했다고? <laughs> 아, 여러분들 무슨 소리야. 내가 뭔 흥분을 했어. 아, 참. 이 좋은 일요일날 그냥 야구 보고 있는 건 뭘 내가.
집에 갈까?
아니요 형님, 정민성 볼 던지는 건 봐야죠 형님. 잠깐만 잠깐만, calm down calm down. 아이, 설마 무슨 뭐 제로킥입니까? 머리 아프네. 어어어, 두드려 맞나? 두드려 맞나? 잡으면 된다. 나이스! 좋아. 오! 아, 좀 뭐 하는 거야 수비. 이 루를 왜 주는 거야 이게? 나는 이해는 할 수가 없다 도대체. 어, 이거 졸라 잘 치는데. 아, 아, 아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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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치겠다.
팬가입 좀 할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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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. 흥분하지 마라. 괜찮다, 괜찮다. 아, 괜찮다. 흥분하지 마라. 흥분하지 마라. 괜찮다, 괜찮다. 이거는 생각하고 있었다. 예, 어차피 야차룰이잖아. 아, 괜찮다. 아, 퇴근하지 마라.
감사합니다. 간다.
어디 갑니까, 형님? 예, 뭔 소리 합니까? 이제 일 회입니다. 십삼 대 십오 뜹니다. 저 절대 약 파는 거 아니고 여러분들 저 믿어보십시오, 제발. 이러다 다 죽어요, 진짜 제발. 예, 방송 망합니다. 아니, 뭔 밥을 먹으러 가? 내랑 같이 야구 봐야지. 아, 씨, 거 그냥.
상대 선수랑 하기에는 우리 선수들 보면은.
아, 됐다. 와, 저 일루 주자 태그업 시키고 폭투로다가 여러분들 한 베이스 이동시키고 오합지졸이 따로 없네. 진짜 돌아버리겠다. 됐다, 됐다. 잡아줘야죠. 야, 이마! 아, 돌겠다 이거 진짜. 키가 백육십삼이라서 어쩔 수가 없다 여러분들. 자, 그러면 오늘 경기 터졌습니다. 예, 저 지지 선언합니다. 김재훈 씨 나오세요. 가비지라도 치세요. 지금 이닝 오 이닝 먹어주세요. 야, 이마! 빨놈들아 뭐하냐고 개들아 그냥. 아, 진짜 내가 물로켓인데 이거를 처리를 해주지 못한다. 와, 이 좋은 일요일 벌써부터 대가리가 뜨겁다. 이거 큰일났다 이거. 아, 미치겠다. 뭐고? 아하. <laughs> 졸라 웃기네. 주자가 사라지는 마술. <laughs> 어? 일 회에 사 점밖에 안 줬네. 어제는 한 이닝에 육 점 줬는데. 럭키비키 럭키비키 사 점밖에 안 줬노. 괜찮노? 자, 상황은 여러분들 똑같다. 정민성이도 신인 아닙니까, 신인. 오늘 꽉 잡아라. 오늘 핵전쟁 한번 해보자. 꽉 잡아라 그냥. 그렇죠! 뻘해. 와, 정확하다. 어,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. 아, 아,
네, 가네요. 똑같은 상황이 됐어요.
아, 그렇습니까? 이 뭡니까? 주자가 이제 삼 루로 가는 마술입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퉁. 됐다, 됐다. 일 점 좋았다. 예, 빠른 발에 여러분들 결국에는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. 삼팔운파식의 득점 아니겠습니까? 아, 그렇죠, 그렇죠. 네, 잘했습니다. 네, 현재까지 저기 최준호 노히트 예스런입니다. 노히트 예스런. 그렇지. 막 가자. 노가드 플레이가 뭔지 보여줄게. 근데 여기서 디아즈 넘겨버리면 모른다. 그렇지! 라팍에 핵 떨어집니다. 디아즈의 투런 홈런. 스코어 사 대 삼의 스코어. <laughs> 세큐씨가 어딨노? 어디 왔노? 오, 세큐씨가 어딨노? 예, 이제 뒤에 향숙이입니다. 향숙이. 어, 싸보레만이고. 안주형은 그 습관성 번트만 고치면 됩니다. 뭐 하는 거야?
아, 김건우, 안주영, 이상민은 혐의 두 개네요. 야, 정확하게 병살 배송을 해버리네. 아, 돌아버리겠네. 김재윤 씨는 요 앞에 저 카메라 앞에 적어놨어요. 여기 적으면 계속 꺼내서 봐야 돼가지고 요 앞에 카메라 앞에 적어놨습니다. 카메라 앞에. 그게 특별관리 대상자라 가지고. 아, 자, 이 회로 여러분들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민성이 좀 뿌리는 거 좀 보고 싶은데. 와, 진짜 야차룰의 야구 진짜 너무 무섭다. 야차 야구. 와, 저 봐봐. 정수빈 씨는 또 방망이 더 내려갔네. 이제 시즌 말 되면은 수평으로 방망이를 치겠다. 어, 이 보세요, 이 보세요, 이 보세요, 이 보세요. 아니, 진짜 정수빈 씨는 맨 처음에 이렇게, 이렇게 치다가 또 더 내려가요. 이래 이렇게. 그래 또 더 내려가. 이 잘못하다가 진짜 양반다리 해가지고 이, 이래 칠 수도 있겠다. 양반다리 하면서. 와, 치고 달리기에 일, 삼 루입니다. 일, 삼 루. 와, 머리 아프네요. 아, 진짜 오합지졸이다. 오합지졸. 이게 진짜 야구인지 아니면은 진짜 올스타전인지 뭐 자선 야구인지 모르겠습니다. 그 타자 집중하세요. 타자 집중. 어차피 아웃카운트 한 개만 먹으면 되는 건데. 우승현 이알에이가 십 렙이라고? 아, 뭐 경험치 두 배 이벤트 받았나? 이 뭔데 레벨이. 아, 씨, 진짜 희망 더하기 자선 야구냐고. 이 자선 야구냐고. 이 뭐 하는 거냐고 이거. 아, 진짜 돌아버리겠네 이게 진짜. 아, 예능 야구야 아니면 KBO 리그야 도대체 뭐야 오늘. 자, 자, 여러분들 쉬어가는 타선입니다. 예, 전병우, 양도근, 이병헌으로 할 수 있는 게 뭔데 도대체. 우리들의 아이씨 또 까먹었다. 예, 그냥 타석에 양도근. 야, 양도근 좋았다. 우리의 심장이 도근도근 뜁니다. 좋았습니다 여러분들. 우와, 잡았어요.
양동훈이 돌아갑니다. 중계 플레이 일루 약간 공이 뒤로 흘렀고요.
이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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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이로 가! <laughs> 씨, 진짜 경기 꼬라지 씨부레까 그냥. 아, 자손야구 놀겠다 진짜. 아니 뭐. <laughs> 아, 그래 재밌다 얘들아. Good. 방금 재밌었다. 야구하자 이제. 진지하게 하자 진지하게. 웃기려고 하지 말고. 요즘에 뭐 시청률이 떨어지나 왜 이러나. 잠깐만, 또 홈런입니까? 정신 나갑니다 이거. 하하하, 정신 나갑니다. 아, 맛돌이긴 하네요. 맛있기는 한데 진짜 정신 나갑니다. 꽉 잡으세요 멘탈. 보고 계십니까? 예, 들리십니까? 승장존으로 보내는 구자욱의 솔로 홈런 육 대 사의 스코어입니다. 점수 이 점 차. 여기 완전 난장판 오합지졸입니다. 맞습니다. 머리 잡고 그냥 싸우고 있는 겁니다. 가드 내리고 멋있게 뭐 치바 이게 아니라 마이 새끼야 뭐 이 새끼야 이렇게 싸우고 있어요 지금. 차라리 털릴 거면 시원하게 털려 시원하게. 아, 배찬성 써야 돼요 여러분들. 네, 감각적인 차원에서도 그렇지. 음.
네, 지난 등판
아니 왜 이라노 이거. 이 이병헌 그 사 단 기어 이 뭡니까? 이, 이 뭡니까? 던질까 말까. 어, 이병헌 안테나 왜 안 써지? 어, 안테나 썼다, 안테나 썼다, 빨딱 썼다 지금. 어하, 좋아 좋아 여러분들. 그나마 이제 이병헌 저 안테나 서면은 좀 컨디션이 좀 좋다. 야, 두산 미쳤네. 오늘 김재환 치면은 선발 전원 안타요. 사 회인데. 자, 투아웃 주자 일루 갔나 이거.
높게 걷어 올렸습니다.
와, 와, 사 회인데 저쪽에 선발 전원 안타다. 전원 안타야. 와, 미치겠다. 맞을 거 맞았다. 예, 방금은. 아이 뭐 한국 시리즈 우승했습니까? 와이카입니까? 아, 박석민 형님 고생이 많습니다. <laughs> 아, 이 또 짐 쌀라면 짐 싸고 이러다가 또 다음 이닝 또 점수 내는 거 아이가? 갑니까? 또 갑니까? 또 갑니까? 또 갑니까? 또 갑니까? 또 갑니까? 아, 아, 정신 나가야 돼. 그만해, 그만. 이러다 다 죽어요. 와, 근데 육선엽 어제 볼 진짜 좋더라. 정말 좋더라.
오명진 잘 잡아.
나이스! 뭐?
어, 공이 뛰었어요.
빨. 아, 말 진짜. 아, 팀 꼬라지 끝내 진짜. 저 웹에 걸렸습니다. <laughs> 진짜 골때리다. 와, 근데 오늘 육선엽 입술 색깔 진짜 좋네. 역대급이다, 역대급. 명란 색깔이다, 명란 색깔. 아, 먹었다.
땅볼이 됩니다.
아,
디아스가 잡았고 홈으로 가지 못하고 자기 베이스만 태그합.
디아즈 잘한다 확실히. 또, 또 점수 줬네. 또 점수 줬어. 아, 와, 근데 진짜 아프겠다. 아, 고생이 많습니다 진짜. 아, 지금 이제 백업 포수도 없습니다 지금은. 저 김재윤 씨 준비하세요. 포수 나와야죠, 포수. 강민호 만약에 이제 빠지면 이제 포수 진짜 진지하게 김재윤 앉혀야 돼요. 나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뭐 점수 따라갔겠지만, 아, 정민성 일단 내려버리면 투수 운영이 완전 꼬여버리는 건 난 그게 개인적으로 좀 아쉽다. 이제 방망이가 좀 따라가면서 박진만 감독이 이제 승부수를 좀 띄운 건데 이래 돼버리면은 내일 경기도 꼬여버리는 거거든. 보자 보자 어디 보자.
이 루 갑니다. 이 루에서
아우 진짜! 아니 한 점 차냐고! 왜 뛰냐고! 왜 오 점 차인데! 주자 모아야지! 아니 왜 뛰어! 아니 뭐 급동말이야. 왜 그러십니까 정말. 어, 세큐신데요. 이성규 이제 컴백입니다. 컴백. 육 년 숙성 장독대 이성규. 네, 네.
아, 그렇죠.
갑시다!
갑니다.
자!
타구도 담장쪽 김재환이 잡아
자, 갑시다! 에이. 김라팍도 일을 안 하시고 오늘 뭐 잡히는 게 왜 이래 많냐. 아, 저, 저, 저! 안 돼, 안 돼, 저! 아. 아, 오늘 진짜 박진만 감독이 원래 안 그런 스타일인데. 진짜 승장이 형 앞에서는 아니 뭔가 보여줄라 하나? 왜 끓켰나? 아니 그럴 리는 없잖아.
던졌어.
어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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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아,
담장 쪽 담장.
아, 지지 지지 저 저 그냥 저. 삼성 이승엽 삼성 이승엽 날려버려 날려버려 이승엽. 아, 왜 그랬지? 아. 박진만을 진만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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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요 사랑해 영영영. 아, 고통이 두 배다. 이제 그만해라. 아니 뭘 박진만도 불 묻어요. 아, 그만하세요 여러분들.
블루존 삼분의 일은 비었다. 이제 서울 가도 되제?
예 형님, 아직 안 가셨습니까 형님? 죄송합니다. 제가 빨리 끝내. 스트라이크 심어봐. 그래 이제 끝났네 이제. 승짱이 형, 형님 행복하면 됐습니다. 저희 losing 받아드리겠습니다. 아.